여러분, 일단 제가 <laughs> 유니버스 하나를 소개합니다. 이 유니버스에 대해서 이제 먼저 설명을 좀 드려야 되는데, 제 생각에 그 전래동화 관련된 그 모든 문제들은 한 사람이 겪은 일이에요. 그거 생각하고 들으시면 되게 재밌을 겁니다. 자, 이제 옛날 옛적에 호랑이가 이제 담배 피다가 폐암 말기 4기쯤 돼가지고 죽었잖아요. 근데 그때 이후에 이제 있던 이야기로 이제 여러분들이 아시면 될 것 같은데, 조선시대 때 왕이 하나 있었어요. 근데 요 왕이 아들이 두 명 있는데 첫째 아들이랑 둘째 아들 둘 다 병신인 것 같아. 그래서 일단 먼저 첫째한테 왕을 물려줘야 되니까 시험을 줘요. 자, 첫째야, 나가가지고 좋은 신부감을 찾아와라. 그러면 내가 너한테 왕을 물려주겠다. 첫째가 딱 나갔어요. 그리고 막 이제 고생도 하고 돌아다니다가 어디 사막을 이렇게 딱 건너는데 그 사막 앞에 오아시스가 하나 있어요. 근데 거기 물을 기르는 여인이 있네. 그래서 막 가가지고 도움! 물을 타오! 해가지고 이제 그 여인이 이제 물을 이렇게 딱 떠다 줬는데 거기에 오동잎을 하나를 딱 띄워주는 거야. 그래서 물을 막 벌컥벌컥 마시고, 근데 인연이 씨발 오동잎을 넣어? 그리고 목을 베버려가지고 살인죄로 잡혀 들어갔어요. 첫째가 그래서 좆됐습니다. 이래서 이제 둘째만 남은 거예요. 둘째도 왕자 이 새끼도 좀 이상한데 어쨌든 똑같은 얘기를 한 거예요. 나가서 아내를 구해와라. 너의 왕비로 맞을 사람을 데려와라 해가지고 이제 두 번째 왕자부터 전래동화가 시작이 됩니다. 이 왕자가 이제 모험을 딱 떠나요. 산도 넘고 다른 마을도 가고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저녁에 어느 산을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노랫소리가 들리는 거야. She's gone out of my life, I was wrong. 이런 노래가 존나 들려가지고 이게 무슨 일이냐, 김경호인가? 박완규야? 뭐야? 누구야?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가서 봤더니 할아버지가 노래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할아버지가 씨발 막 3단 고음 존나 올라가고 막 레이레 막 이지를 존나 해서 이제 왕자가 넋을 잃고 쳐다보고 있다가 생각이 난 거죠. 왕비를 내가 구할 때 왕비한테 멋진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이거 생각해보니까 노래를 어떻게 하는지 이제 배워가지고 내가 딱 가서 왕비한테 노래를 불러주면 되겠다. 아, 씨발, 여자 꼬실 때는 노래만 한 게 없지 해가지고 이 할아버지한테 가서 얘기를 한 거예요. 할아버지, 저 제자 좀 시켜주세요. 그랬더니 이제 뭐 아유, 저 나는 제자 같은 거 안 봤는데 막 이러고, 이 새끼 여기에 혹대기가 붙어있어. 존나 뭐 얘가 좀 여기 혹이 왜 붙어있지? 그런데 뭐 할아버지한테 이제 얘기해보니까, 아, 그러면 내가 진짜 제자 안 봤는데 내가 너는 좀 곱상하게 생기는 마음에 드니까 너가 이제 우리 집에서 잡일을 해라. 그러면 네가 이제 준비가 됐다고 생각이 되면 내가 노래를 알려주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그 왕자가 나무 막 베러 다니고 씨발 막 개 잡일을 막 하다 주다 보니까 이제 이 혹부리 영감이랑 술을 한번 같이 먹게 된 거야. 그래서 이제 술 한잔 먹고 이제 막 같이 이제 얘기도 하다 보니까 이제 이 왕자가 이걸 존나 잘한 거지. 와, 진짜 그 영감님 그 고음 파트가 와, 김경호랑 그 시즈건 부른 애랑 섞은 것 같아. 어떻게 와, 고음 파트가 어떻게 그래요? 자지러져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호뿌리 영감이 신나가지고 얘기를 한 거예요. 사실 여기에 노이즈 이 잡아주는 노이즈 그 다 있고 여기에서 이게 MR이랑 이게 빵빵하게 다 나오고 베이스랑 다 이게 되는 거다. 요게 씨발 주크박스다 이거야 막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이 왕자가 이 새끼 사기꾼이구나 <laughs> 씨발. 그래서 이제 다음날 탈주를 결심을 합니다. 그날이 이제 좀 추운 날이고 이래가지고 할아버지가 존나 이러고 있는 거 보니까 아유 씨발 나무나 좀 해다 주고 그냥 째야 되겠다. 그리고 이제 도끼 들고 나무하러 딱 나갔다가 그 나갈 때 이제 그 할아버지가 그런 거예요. 야, 올 때 메로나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게 너무 족같아가지고 어 씨발 새끼 생각하니까 족같네 하고 도끼를 그냥 씨발 그 옆에 있는 연못에다 던져버려요. 그래서 이제 도끼를 빠뜨려서 이제 한 대 패야 될 거 아니에요. 존나 빡치니까. 아 씨발 새끼 진짜 존나 빡치네 이러고 있는데 연못이 갑자기 부글부글부글 끓더니 흰 수염 난 할아버지가 이렇게 딱 나와. 그러더니 아니 왜 이렇게 씨발 씨발 거리냐 이 씨발 새끼야. 그래서 이제 그 할아버지랑 시비가 붙은 거예요. 아니 근데 할배는 뭔데 연못에서 나와? 아이씨 뭐야, 아이씨 뭐야. 아니 나는 저기 뭐 산신령인데. 아니 뭐 그게 아니라 요 연못이 hot place다. 여기 신성한 자리에서 이지랄 하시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아 근데 뭐 아까 떨어뜨리셨던데 뭐 떨어뜨리셨어? 그래서 아 저 도끼를 좀 던지기는 했는데 뭐 아 그래 알겠어 잠깐만. 금도끼를 딱 가지고 나와가지고 물어본 거죠. 이 도끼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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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자라 돈이 있어. 얘는 뭐 금도끼 이런 거 필요 없어. 아유 아니라고. 내 건 그거 아니라고. 이렇게 몇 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산신령이 빡치는 거야. 금도끼 있으면 그냥 가져가면 되지. 어르신을 존나 왔다 갔다 거리게 하잖아. 그래서 그냥 밑에 있는 도끼를 다 들고 와가지고 아 모르겠다 씨발 그냥 너 다 가져라 씨발년아. 개새끼가 어르신을 존나 왔다 갔다 거리게 하네 이 씨발년이. 그리고 이제 그냥 내려간 거죠. 그래서 이제 거기 도끼가 이제 한 움큼 쌓여가지고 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 정도 돈 있으면 할아버지 혹도 사겠네 씨발. 생각해보니까 진짜 그러네. 그래서 이제 그 도끼를 한 움큼 막 금도끼 은도끼 막 골프채부터 시작해가지고 각종 잡다한 그런 것들을 다 끈짝끈짝 울고 가가지고 할배한테 딱 놓고 어르신 이 정도면 할배 그 주머니 팔 수 있지 않냐. 솔직히 이 정도면 집안을 다시 갈아엎을 수 있다. 이 정도 돈이면 씨발 다 가능하지. 그래서 이제 할배가 사실을 고백을 하죠. 솔직히 진짜 미안한데 구라다. 이거 여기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되는 거다. 그래서 이제 왕자가 존나 열받아가지고 도끼로 이제 이거를 찍어버려요 그냥. 그래서 그 할배가 죽습니다. 아 이게 또 쥐고 보니까 이게 좀 그래. 아 씨발 좆된 것 같아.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고 생각을 해보니까 그 연못에서 나온 할아버지가 어쨌든 금도끼를 이만큼 줄 정도면 이 아저씨가 타임 스톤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 시간을 다시 거꾸로 되돌리면 되잖아, 타임 스톤이 있으면. 그래서 아 씨발 인피니티 스톤 같은 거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해가지고 그 산신령한테 간 거죠. 다시 간 거야. 근데 갔더니 그 연못에 씨발 막 불이 막 번쩍번쩍하고 여자들 막 까르르르 웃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그래서 어? 이게 뭐지 하고 이제 숨은 거지. 숨어보니까 거기 선녀들이 그냥 거기 그냥 거기 다 있는 거야. 그래서 아까 그 할아버지가 얘기했었잖아. 거기가 hot place라고. 그래서 아 이게 보다 보니까 그래, 선녀 데려가면 끝났다. 내가 왕 되는 거잖아. 바로 얼마나 좋냐. 아유 할아버지 한 명의 희생쯤이야. 그냥 그럴 수 있죠. 구라치다 걸린 거니까. 그 뒤에서 이렇게 쫙 보다가 딱 이제 여러 가지 앵글에서 보고 싶을 거 아니야. 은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니까 옷이 이렇게 있는데 옷에서 빛이 나. 반짝반짝한 게. 그래서 야 이거는 좀 논란이 되겠는걸 해가지고 이제 이 논란을 이 옷을 이제 이렇게 딱 해가지고 얘가 몰래 이렇게 숨어 있던 거죠. 그래서 다른 선녀들은 이제 전부 다 이제 막 다 옷 입고 아 언니 먼저 갈게 이렇게 다 올라가는데 마지막 남은 애가 옷이 없는 거야. <gasps> 그 올라갈 수가 없어. 어떡하지? 씨발. 누나 나도 데려가요 하는데 뭐 주변에 사람도 없고 좆됐어. 그래서 이제 그 하늘문이 이제 이렇게 딱 닫혀가지고 선녀가 아무데도 못 갈 때 존나 씹 멋있게 이렇게 딱 나타난 거죠. 금도끼 딱 들고 May I help you? 약간 이런 느낌으로 딱 다가가가지고 선녀를 이제 꼬신 거지 얘가. 이제 선녀한테 옷도 이제 딱 이렇게 벗어주고 입으시오. 밤이 찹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얘랑 선녀랑 처음 이제 만나게 됐는데 문제는 이 왕자도 병신이라 이 옷을 딴 데 숨긴 게 아니라 여기다가 넣어놓은 거야. 그냥 대충 이제 이런 데다가 씨발 존나 감춰놔가지고 여기 LED처럼 불빛이 존나 나요. 아니 근데 금도끼 들고 있어서 이 선녀가 함부로 씨발 네가 숨겼잖아 이 씨발 절도범 새끼야 이렇게 얘기를 못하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선녀가 이제 와 이 씨발 새끼 이거 어떡하지 하고 이제 도망갈 이 타이밍만 존나 각을 재다가 왕자가 자는 틈을 타서 선녀가 탈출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laughs> 아름답게도 그냥 선녀는 그냥 하늘로 이제 그렇게 아 이 씨발 새끼 이러고 fuck you bitch 이러고 이제 존나 이렇게 딱 날아가 버리고 왕자는 혼자 남았다. 그리고 왕자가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아무도 없어. 개빡치네. 씨발 다 꿈인가? 심지어 선녀 이름도 들었거든. 선녀 이름이 민지야. 또 분명히 내가 어제 선녀 이름까지 들었던 것 같은데 와 술이나 존나 처마셔야 되겠다 하고 가까운 주막으로 가서 술을 이제 한 잔 존나 빨고 이제 아 아빠 미워 씨발 막 이러고 이제 있다가 그 옆에 이제 막 존나 큰 기와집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기와집 앞에 되게 마른 사내가 이제 이렇게 딱 들어갔다가 밀쳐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걸 이제 그 주막에 있는 사람들이 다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떤 뺑덕어멈 같은 새끼가 나와가지고 주걱으로 그 넘어진 사람 뺨을 이렇게 쳐. 근데 그 맞은 사람은 아이고 이렇게 밥 주걱을 또 이렇게 주시고 그래서 왕자가 이렇게 가만히 보다 보니까 존나 불쌍한 거야. 얘가 아이고 그냥 이 새끼 그냥 병신. 그래서 그냥 궁금증이 생겨가지고 흥부라는 애를 이제 이렇게 따라가 봐요. 집에 보니까 그냥 개 막 난리가 났어. 막 집도 찢어지게 존나 가난하고 막 자식은 존나 많고 막 이지랄 됐잖아요. 흥부가 이제 막 여기 있는 밥풀 이렇게 떼가지고 우리 이거밖에 없는데 이거라도 어떻게 뭐 물에 불려 먹읍시다 이러고 이렇게 보니까 왕자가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 지네 형 생각이 좀 나는 거지. 형이랑 얼굴이 좀 닮았어. 그래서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흥부한테 약간 얘가 짠함을 느껴. 그리고 또 이제 이 흥부가 얼마나 착하냐면 얘가 집 앞에 나와가지고 제비가 이제 막 떨어져가지고 막 다리 다쳐서 아, somebody help me 막 이러고 있는데 제비를 또 살려주는 걸 봐요. 그래서 <clears throat> 얘를 어떻게 도와주는 게 좀 좋을까. 그래서 이제 마을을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해보니까 돌아다닐 때도 가마 타고 돌아다니고 막 주변 사람들이 막 설설 기는 사람을 발견하게 돼요. 그 새끼 이름이 놀부야. 원래 여러분 돈은 개같이 벌어서 정승한테 쓰는 거라고. 이 놀부 새끼가 돈을 존나 막 고리대금도 하고 막 사채도 좀 하고 막 주식 아니면 비트코인 이런 걸로 돈을 존나 불려가지고 관아나 아니면 다른 정승들을 이렇게 낼름 씨발 놀부 부대찌개 해가지고 유착관계가 존나 엄청난 거야. 이게 게이트 이거 터트리면 존나 대박 나겠다. 조선시대가 이게 흔들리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 아내를 데려가는 것도 괜찮기는 한데 이 새끼 이거 존나 씨발놈일세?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 이제 머릿속으로 이제 얘가 생각이 존나 나는 거예요. 놀부를 잡어. 그리고 놀부를 누가 잡냐면 흥부가 잡는 시나리오를 사용해서 흥부가 놀부를 인수분해 시키고 흥부가 왕이 되고, 그걸 이제 내가 도와주면 이 마을을 이제 흥부랑 자기가 이제 잡을 거라는 생각에 어떻게 도와줬냐면 이제 돈으로 사람들을 좀 사가지고, 여러분 그거 있잖아, 암행어사 출두 이런 거 알죠? 그 마패를 그 제비가 있던 자리에다가 던져놔요. 그래서 이제 흥부가 그 암행어사 마패를 이제 죽게 해가지고 흥부가 이제 놀부 집에 가서 암행어사 출두야 이 개새끼들아 이렇게 만든 거죠. 그래서 그 이제 쿠데타가 일어나가지고 놀부가 이제 숙청이 되고 흥부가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흥부한테 가가지고 얘가 다 얘기를 한 거야. 사실 내가 왕자인데 우리 형 생각이 나서 너 잠깐 도왔다. 내가 좀 예쁜 여자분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제 흥부가 이제 실세잖아. 이제 존나 이 마을을 잡아가지고 이제 거기서 예쁜 여자를 이제 구하는 거죠. 그래서 얼굴로 1위 한 애가 심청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심청이를 이제 억지로 끌고 와가지고 왕자한테 이제 대면을 시켜주니까 왕자가 야, 예뻐. 근데 또 얘가 막 소자한테 아버지가 있사옵니다. 저희 아버지는 눈이 잘 안 보여. 딱 막 이지랄 존나 하니까 그럼 뭐가 필요한데? 뭐 어떻게 해드리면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공양미 300석에 뭐 용왕한테 뭘 어떻게 하면 뭐 이렇게 된답니다. 뭐 그래가지고 300석이야 뭐 그냥 드릴 수 있지 뭐 300석 드리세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왕자가 심청이랑 이제 같이 이렇게 이렇게 행복한 시간을 가져가지고 아들과 딸을 낳습니다. 하, 얼마나 예쁘냐. 아들과 딸을 딱 낳고 이제 행복하게 살 줄 알았으나 결론적으로는 왕이 된 건 형이 왕이 돼버린 거야. 아버지 왕위를 계승하겠습니다 이지랄 해가지고 이 이야기가 있을 때 그 쿠데타가 일어나가지고 형이 왕이 됐고 황태자를 당연히 잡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존나 도망다니다가 비참하게 죽어요. 존나 배드 엔딩이에요. 하, 스토리 봐라. 아, 진짜 이거 끝났어. 애들을 이렇게 가르쳐야 돼. 아무리 생각해도.